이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. 그 당시 성남시 홈페이지에 성남시정에 대한 비판의 글을 올렸었는데 접근 못하도록 스크린 처리도 했었고 비평이 자신한테 불편했는지 공권력을 이용해서 제 남편을 무조건 미친 사람으로 몰았습니다. 이재명 시장 측근이란 사람이 저희 집에 전화를 해서 죽이겠다, 묻어버리겠다, 일주일 동안에 100여 통의 협박 전화와 사무실을 방문을 했었고요. 친동생인 이재명 성남시장은 미친 사람인데 가족들은 왜 모르고 살고 있느냐, 똑같이 미쳐서 모르는 거 아니냐, 응? 회계사는 미친 사람도 할 수 있다. 또 뭐 조울증이니 과대망상자라고 병명까지 아예 확정을 지어서 몰아갔다고요. 저희 가족을 심한 욕설과 함께 한 20여일 동안 괴롭혔던 적이 있습니다. 지인 한 분이 보건소장들 모임에서 전해들은 얘기라면서 이재선 회계사를 시장 권한으로 강제 입원시킨다는 계획이 있는데 또 이를 거부한 보건소장을 사흘 만에 다른 곳에 보내줘서 아주 부당하고 억울하다고 그런 얘기를 전해줬습니다. 그때쯤에 이재명 시장의 갑작스런 욕설 전화가 저희 집에 빗발쳤었고요. 이번에 공개된 형수와의 막말 통화도 그 시기에 나온 것입니다. 새로운 보건소장은 강제 입원을 실행하려고 수시로 전화도 해왔었고요. 또 동서인 이재명 시장 부인이 남편이 강제 입원시키려는 것을 지금까지 말렸었지만 이제는 안 말리겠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. 또 다수의 공무원 서명과 또 시정 비판글을 첨부하여서 법무법인까지 동원해서 어머님 집에서 친동생 이재명 시장과 단 한 번 통화를 한 것을 빌미로 어머니 100m 접근 금지 가처분 신청까지 하는 아주 비상식적인 일이 벌어졌었습니다. 형수와의 막말에 대한 이재명 시장의 기자회견을 보니까 사적이며 슬픈 가족사라고 포장을 하고 또 거짓 변명으로 막말 날짜까지 바꿔가면서 진실을 왜곡하는 것에 또 한 번 저는 놀랬고, 진심 어린 사과는커녕 측근을 다시 보내서 욕설에 관한 해명 기자회견을 해달라고 회유까지 하는 아주 비도덕적인 가치관에 사실 참담함을 느껴서 인터뷰에 응하게 됐습니다. 이제라도 늦었지만 성남시민사회단체협의회의 진상규명 촉구를 통해서 명명백백하게 진실이 밝혀지고 또 이런 공권력의 남용이 없기를 정말 바랄 뿐입니다.